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놀라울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어요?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다 죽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영광은 놀랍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기도하였어요. 그런데 시내산에서 내려올 때에 그의 얼굴이 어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출애굽기 34장 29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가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17장 1절 말씀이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산상에서 어떻게 변화되어졌는가? 마태복음 17장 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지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산상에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하시오. 주님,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왜요? 너무나 좋으니까요. 왜 여러분 그런 때가 있잖아요. 너무 좋은 일들이 있으면 소식이 들리면 어떻게 말합니까? 이대로 죽어도 한이 없다. 즉 베드로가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신앙의 추억을 베드로 후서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죠. 1장 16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생 동안 그 사건은 잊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은 또한 얼마나 충만한 영광 가운데 거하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19절 말씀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고 영광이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하였던 것처럼 예수님은 뭐예요? 창조자예요. 예수님은 뭐예요? 섭리하시고 계시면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세요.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세상을 심판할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을 붙잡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놀라운 분이 오늘 본 말씀에서 우리에게 두 가지 큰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뭔가 하면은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예수님이 충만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충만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충만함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충만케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이러한 공식으로 우리가 나타날 수가 있죠. 도표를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충만은 곧 누구의 충만입니까? 예수님의 충만이에요. 예수님의 충만은 곧 누구의 충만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의 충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충만은 뭐예요? 세상으로 이웃으로 흘러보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러한 충만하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하면은 화목하게 하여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 말씀 20절에 보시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 하면은 친구 관계이고, 더 은밀하게 나가면은 아빠, 아버지와의 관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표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여러분들이 화해가 되어졌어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해 주셨어요. 이 은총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오늘 우리들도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우리 이웃에게, 그 사람에게, 예수 믿지 않아야 하는 사람들에게 화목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인하여서 그들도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그 사명을, 그 역할을 감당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먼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회복하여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은혜, 그 특권, 그 은총을 마음껏 누리고 그 은총을 이 세상 만방에 전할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충만함으로 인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가? 크게 두 가지 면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할까요? 예수님의 충만으로 나를 충만케 하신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을 할게요. 기독교는 비움의 종교입니까? 아니면은 채움의 종교입니까? 물론 비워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왜 비우는가 하면은 채우기 위하여 비우는 거예요. 우리는 채워야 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이 충만이라는 이 헬라 단어가 어떤 단어인가 하면은 프레루마라는 단어예요. 이 프레루마라는 단어는 이 물이 있으면 이 컵에 계속 붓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물이 뭐예요? 흘러 넘치는 그 상태가 충만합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충만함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몇 번 나오는가 하면 74번 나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 충만하여져가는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으로 충만하신 분이신가? 이 시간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하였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헤아릴 수가 없을 정도로 많았어요. 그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 골로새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의 육체, 보세요. 예수 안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모든 신성의 충만함으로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 보시면 은혜가 진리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더 나아가서 골로새서 2장 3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8절 말씀에 보시면 그 배에서, 예수님의 배에서 뭐예요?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예수 안에는 뭐예요? 모든 것이 충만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충만하신 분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 골로새서 2장 9절 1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주목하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보세요.
하나님의 충만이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 안에 거한 충만이 오늘 우리에게 충만하게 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기서 충만하여 졌으니라는 단어가 뭔가 하면은 현재 완료 분사 수동태예요. 복잡하죠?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 충만은 뭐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현재도 주시고 과거도 주셨고 미래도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별로 감동이 없어요. 예? 저는 이 말씀 붙잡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의 충만하심, 이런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계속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충만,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은 끝이 없어요. 그 은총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감동이 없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 은총을 우리에게 뭐예요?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뭐 째째하게 이런 이거 갖고 이거 아니에요. 부어주시는 거예요. 로마서 5장 5절을 볼까요? 소망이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어떻게 부음 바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디도서 3장 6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그 외에 성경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째째하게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뭐예요? 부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세계를 경험하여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할 때까지 하나님의 지혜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건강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은사도 부어주십니다. 끝이 없어요. 여러분, 에스겔 47장에 생수의 강이 성전으로부터 흘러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어떤 사람들은 발목 신앙으로 발목에 차고 걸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허리에 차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예요? 허리에 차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헤엄쳐 다닙니다. 그런데 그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죽었던 곳에 삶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양쪽 강변의 주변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마다 달마다 새로운 열매를 맺힌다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세계는 무한해요.
저도 참 그렇게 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목사님이 고 조용기 목사님에게 질문을 했답니다. 왜 목사님은 외부 강사로 나갈 때에 또 말씀을 전할 때 저녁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라고 여쭈어 보았대요. 그랬더니 식사 시간 대신에 두세 시간 강단에서 어디에 강사를 가든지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목사님, 그런 목사님 설교하실 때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니까 말씀을 전하면 찌릿찌릿하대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에게 어떤 분이 질문을 했대. 목사님은 말씀을 전할 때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저는 붕 떠서 말씀을 증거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세계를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찬양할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헌신할 때에 찌릿찌릿하고 무언가 마음의 감동의 역사가 일어나고 불이 임하고 바람 같은 성령의 시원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들을 우리가 경험하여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러한 성령, 이러한 은혜, 이러한 축복, 이러한 능력을 경험하면은 어떤 우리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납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할까요? 예수님만으로 만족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빌립보 3장 8절 말씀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 모든 것에 충만하신 예수님을 얻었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가슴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와 필적할 만한 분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내 생명이 되시고 가난할 때 부유가 되시고 광야의 만나가 되시고 어두움의 빛이 되시고 삶의 나침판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고 사랑의 위로자가 되시고 그분은 영원토록 불변하십니다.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해요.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가장 고상하고 가장 귀한 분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은혜를 받고 이 능력을 체험하고 우리의 삶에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는 이 능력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였죠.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 말씀에 내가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이 창대하게 되게 하게 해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3절 말씀에 보시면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도표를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충만이 예수 충만이 되어질 수가 있고, 그 예수 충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충만케 되어지는 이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우리 충만한 교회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따라서 하십시다. 예수님의 충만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 이 화목하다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카타로스라는 헬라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내용의 말씀은 관계를 회복하는 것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친밀한 관계 속에서 회복해 주셨다라는 단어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어떤 관계였는가 하면은 오늘 본 말씀 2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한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에 우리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어떤 관계였어요? 왼수 관계예요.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 프로그램에 남편과 아내 관계를 무슨 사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왼수. 평생 왼수. 그 왼수에 있어요, 왼수. 그런데 이 원수가 되어졌는데 이 관계를 로이드 존슨 목사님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원수 관계가 첫 번째로서는 어떤 관계인가 하면은 나는 피조물이다라는 의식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나는 피조물이라는 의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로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내 능력, 내 지혜, 내 능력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을 너무너무 싫어한다는 거예요. 막 듣기만 들으면은 뭐 그냥 막 화를 내고 그렇게 한대요. 왜요? 하나님 원수 관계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이런 관계가 어떤 관계로 바꾸어집니까? 22절 말씀해 보시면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였다. 이제는 뭐예요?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친구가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친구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올라갔으면 뭐예요? 아빠, 아버지라라고 부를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피로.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인 것을 우리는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보혈만이 원수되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이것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놀라운 선물이에요. 더 나아가서 주님과의 관계를 어떤 관계로 회복시켜 주셨는가 하면은 로마서 5장 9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할렐루야. 죄 없습니다. 선언하는 거예요. 의롭다 하여 주시는 칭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과의 원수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를 그토록 싫어하고 증오하였던 사람들이 내 힘으로만 살아갈 수 있다, 내 능력으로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자부하였던 사람들이 이제는 뭐예요? 예수님의 피로 죄 용서받고 이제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으로 바꾸어지는 거예요. 왜요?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감으로 인하여 바꾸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은총과 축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를 이렇게 화목시켜 주셨는가? 오늘 본 말씀에 22절에 보시면 세 가지 중요한 목적이 있죠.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하나가 뭐예요? 거룩하고, 두 번째로서는 뭐예요? 흠없고, 세 번째로는 뭐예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라는 거예요. 또한 뭐예요? 흠이 없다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에 뿌듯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내용의 말씀이에요. 그리하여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왜 부활하셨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하여, 영원한 천국에 올라가기 위하여 이 땅에서도 양심의 뿌듯함을 느끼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은총을 받았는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과 화목되어졌다라는 확신을 우리가 갖기 위하여서는 오늘 본 말씀 23절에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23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하나가 뭐예요? 믿음에 거하라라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까? 우리는 이 믿음 위에 거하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 위에 든든히 서 가야 합니다. 그 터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터가 흔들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복음의 소망에 확신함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은혜를 경험하며 은총과 능력을 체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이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된 사람으로서 증거가 되어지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확신 위에 우리는 복음의 일꾼이 되어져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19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요약하면 이런 도표가 나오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화해되어졌어요. 화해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는 하나님과 주위에 있는 이웃 사람과 화해시켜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충만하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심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은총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마음껏 경험하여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계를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은총을, 이 능력을, 이 축복을 경험해야 합니다. 여러분, 경험해야 통로가 되지 않겠어요?
흘러보내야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과의 원수 관계에서 이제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고 친밀한 관계로 오늘 우리에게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친밀한 관계의 회복의 은총을 우리는 경험하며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데려와서 그들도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화목제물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귀한 은총을 마음껏 경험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간증자가 되어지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